10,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6 더하기 6은 12, 7 더하기 7은 14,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8 더하기 8은 16, 9 더하기 9는 18, 18.
그렇지. 아이고.
그 다음 10 더하기 10은 20.
그렇지. 발 조심. 발 조심. 우리 카카오 프렌즈 샵만 가봤는데 라인프렌즈. 여기 말도 있, 여기 봐. 알았어. 가까이 가서 얘도 찍어줄게. 얘는 안 찍고 싶어? 야.
진짜 이름이 귀엽다.
오! 진짜 이뻐. 우와, 아름다워요. 뭐 맛있는 거 많이 보이네.
여기에 호민파이였잖아. 태어나.
아니야.
이게 뭐야? 언니들의 막을 받았어. 달라고.
알라. 아, 지금.
하나, 둘, 셋.
잠깐만. 화면에 다 담을 수 없어서 세로로도 담기가 힘들어.
아니?
그럼. 깡깡 토깽이가 왔어요. 토깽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주아 너무 좋아한다.
우와.
으아.
오. 많이 담아가자. 신기해요. 샤크. Oh my.
일단 여기 나왔다가
오, 해부학이야, 해부학. 우와. 그거 살 거예요? 엄마. 네?
세계 보석이 붙여져요.
주블린이 이거 샀어요?
네. 안녕. 오늘은 휴지 스티커북을 한번 가지고 놀아볼 건데, 주황색 스티커를
한번 입어볼까?
사서 내일 입고 싶어. 자,
어떤 맛이야?
많이 먹어.
너무 단데?
여기에도 큰 대구가 있네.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사람 뭐.
아빠 일 열심히 하세요. 빠이빠이. 집으로 갑니다. 집에 다 와가요. 고생했어요. 많이 힘들어요? 아, 오늘 너무 더웠죠?
이거 스케치북도 할 거예요.
집이 최고입니까?
네.
집이 최고다.
친구다!
최고다.